사 번 미스터리 싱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교 일 등일 것 같은데.
아, 잠깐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하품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 하품 하시는
저거 하품 아닌가요?
이건 너무 아니야 아니야.
자, 실력자라면 고삼 되기 전 노래하러 온 고딩, 음치라면 군입대 전 추억 쌓으러 온 음치 공대생입니다. 자, 사 번 미스터리 싱어는 실력자일까요? 음치일까요?
지금 군입대 전에 추억을 쌓으러 오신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예. 아니 너무 슬로우 모션으로 아 너무 피곤해 보이셔가지고 군복이 잘 어울리시네요.
아, 그래요?
네네.
아, 군복.
어, 올라 그래 올라 그래 미안해요. 군대 잘 갔다 와요.
진짜 진짜 울려고 그래 군복에서.
고딩이에요.
어, 왜요?
왜죠?
입대 전에 이런 추억을 쌓고 싶은 이유가 없어요. 입대 전에 지금 홍대 가서 놀아야지.
아니, 맞아, 맞아.
뭘 입대 전에 여길 와서 저걸 하고 있어.
입대 전에, 입대 전에 온 사람 있어요.
아니, 있었어요. 딘딘 씨.
나왔어. 상금 타러 나왔을 수도 있죠. 저는 입대하기 세 달 전부터 정말 하루도 안 빠지고 제 간을 혹사시켰어요.
아, 술을.
간이 안 좋네. 얼굴 까만데 뭐. 간이 안 좋아 저 친구 지금.
아니 근데 헤어스타일 딱 봤을 때 고등학생들이 정말 좋아할 헤어스타일이 앞머리를 기르고 눈썹을 가린 스타일이에요.
네.
아.
근데 이제 딱 고등학교 졸업을 하면 요새 박서준 씨나 뭐 김상혁 씨처럼 앞머리 이마를 까서 이런 식으로 많이 하더라고요.
어, 박서준 있다. 박서준 있다.
박서준 있다.
약간 눈 돌아가는 거 맞지? 눈 돌아가는 거 맞지?
좋아한다 좋아해.
아, 있어, 있어. 약간 있어.
고등학생이야.
애기다 아직 애기다.
눈이 약간 있어, 눈이.
애기 아직 아직 애기다.
눈이 있어, 눈이. 아, 되게 순수해요.
자, 사 번 미스터리 싱어였습니다.
자, 그럼 노래 잘하는 고딩 실력자일지 아니면 군대 가기 전에 그냥 추억 쌓으러 나온 음치일지.
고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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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아.
되게 진짜 슬프다 눈이.
눈이
내일이 올 거라는데
아 노래 잘하네. 실력자야 실력자.
난 핸드폰을 놓지 못해.
실력자야, 실력자.
잠은 올 생각이 없대 yeah. 다시 인스타그램 인스타그램.
약간 목소리랑 좀 어울리는데?
문제야 문제 온 세상 속에 똑같은 사랑 노래가
어 실력자야 실력자 실력자.
와닿지 못해 나의 밤속에 생각이 너무 많네.
안 어울려, 안 어울려.
실력자 실력자.
확실히 실력자예요. 확실히 실력자.
실력적이, 실력자라면은 뭐 벌써부터 이제 준비해야죠.
근데 목소리가 너무 잘 어울리는데?
어때요?
달라 보인다.
목소리가 진짜 좋네요.
목소리 좋죠. 예.
저분은 실력자다.
오히려 실력자다.
어.
그 립싱크의 시작에
아, 신지 씨.
아, 신지 씨.
아 언니랑 반대로 가야 돼.
남들이 다 얘라고 할 때.
보여줘야 돼 이제.
아니 많이 삐그덕하면서 시작한 걸 아무도 못 보셨나 봐요.
박자를 조금 놓치긴 했죠. 네.
근데 시작점을 못 잡았다는 건 그분은 괜찮아요.
종민이 형도 가끔 시작점 못 잡던데.
그분은 괜찮습니다.
자, 우리 사 번 미스터리 싱어 끝까지 정체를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네. 우리 사 번 미스터리 싱어.
실력자야, 사 번.
자, 이분은 영상 보여주세요.
지난 저희 학교 축제에서 어, 승현이가 딘 지난 저희 학교 축제에서 승현이가 딘 노래를 불렀는데요. 진짜 대박이었어요.
모자 쓰네,
끝나고 애들이 다 박수를 치더라고요.
무려 여자애들 세 명이 와서 승현이 번호를 물어봤어요.
저도 노래 부를 걸 그랬어요.
그래, 싱어송라이터.
근데 저 친구는 제가 아까부터 실력자일 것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친구들과 셋이 서 있는 모습을 보니까 약간 살짝 중간에서 혼자 떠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 그런 느낌은 있었어, 사실.
맞아.
어, 살짝 그런 느낌 있지 않았어요?
그 느낌은 있었어요.
아니, 근데 뒤에도 이렇게 보면 교복 입은 친구들이 보여요.
교복. 어? 어? 친구들인가?
어?
어, 친구다, 친구다.
보세요. 저 친구들하고 머리 스타일 똑같잖아요.
아, 요거?
오케이, 오케이.
제작진이 심어놓은. 왜냐면 저희 너목보가 이런 거 많이 하거든요.
저 친구들 교복 대여했을 수도 있어요.
아, 그렇게 디테일해요, 이 방송이?
진짜로.
어, 맞아. 외국인도 막 부르고 그러더라고.
저는 저분이 싱어송라이터라는 거에 정말 아직도 확신이 있는 게 싱어송라이터들은 보면 이게 기타를 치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러면 기타를 치면 손을 보면 티가 나요.
네.
근데 저분만 유일하게 다른 분들 사이에서 혼자 손을 계속 가리고 있어요.
어.
이 손끝이나 손톱이나 이런 이런 뼈 마디를 보면 기타 치는 분들 티가 나는데 혼자만 계속 저렇게 가리고 있다는 거죠.
아. 가리고 있네요.
네.
어, 손가락 나왔다, 손가락 나왔다. 예? 손가락 나왔어. 어떡할 거야?
너무 착하다. 너무 착해.
손 뺐어요.
고등학생이야, 고등학생 순진해요. 그렇다고.
너 노래 잘해? 노래하는 거 좋아해? 안 넘어와. 안 넘어와. 노래하는 거 좋아해? 홍코너 잘해?
자, 일단 먼저 그럼 홍진영 씨. 자, 그리고 사 번 미스터리 싱어는 운명의 듀엣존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발걸음에 자신감이 있네요.
과연 홍진영 씨는 운명의 듀엣 무대를 아름답게 완성할 실력자를 선택했을까요?
어... 실력자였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도 누나가 맞춰갈게요.
누나가 맞춰갈게요.
맞춰갈게요.
아니, 속으로 맞출 필요 없어, 누나. 내가 알아서 갈 거야.
너무 매력적인 누나야.
자, 이렇게 되면 우리 홍진영 씨 그리고 사 번 미스터리 싱어 당신의 목소리를 들려주세요.
아, 기대됩니다.
아, 제발 실력자.
여기에요.
진영이가 더 긴장했는데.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 힘들고 아픈 날도 많지만 산다는 건 참 좋은 거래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홍진영!
매의 눈으로 추리를 해보겠다. 고음을 되게 편안하게 내는 좀 노래를 좀 하는 학원 실력자입니다. 음치가 확실합니다. 제작진분들 저한테 다 걸려가지고 되게 좀 약간 재미없으실 것 같아요.
어느 구름 속에 비가 들었는지 누가 알아. 살다 보면 나에게도 좋은 날이 온답니다.
어쿠스틱 어쿠스틱.
제발, 제발, 제발 잘 불러라. 제발. 음이 바뀌었어?
실력자라면 고삼 되기 전 노래하러 온 고딩, 음치라면 군입대 전 추억 쌓으러 온 음치 공대생입니다.
입대 전에 이런 추억을 쌓고 싶은 이유가 없어요.
목소리가 진짜 좋네요.
친구다, 친구다.
보세요, 저 친구들하고 머리 스타일 똑같잖아요.
어, 박서준 있다, 박서준 있다.
애기다, 아직 애기다.
애기다.
애기 아직 아직 애기다.
어쿠스틱 어쿠스틱.
제발, 제발, 제발 잘 불러라. 제발. 음이 바뀌었어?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 힘들고 아픈 날도 많지만 산다는 건 참 좋은 거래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옆집이 부러운가요? 친구가 요즘 잘 나가나요?
남들은 다 좋아
보여. 속상해져도 슬퍼 마세요. 사람마다 알고 보면 말 못할 사연도 많아. 인생이 별거 있나요? 거기서 거기인 거지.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 힘들고 아픈 날도 많지만 산다는 건 참 멋진 거래요. 모두가 내일도 힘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사 번 미스터 싱어는 실력자였습니다. 아, 고등학생이 맞구나.
목소리가 너무 좋다.